오랜만에 돌아온 부부재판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미로만 봐주세요. 저희 이제 어, 미리 한번 이야기가 된 상태로 저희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이제 좀 재미로 즐겨주시고 마지막에 투표로 벌 받을 사람 정해주는 거.
뭘 선서했지?
여러분 선서하세요. 채팅창 선서하세요.
나는 이 사건에 대해서 오로지 진실만을 말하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판단할 것을 맹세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산지 한 달도 안 된 새 차 망가뜨린 우리 와이프 왕쥬님을 고소합니다.
예,
원래 이 저희 증거가 좀 토론 중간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형식이잖아요.
음,
근데 제가 오늘 좀 특별하게 시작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네요.
네, 그렇게 하세요.
산지 얼마 안 된 한 달도 되지 않은 새 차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옆면, 옆모습이고요. 옆모습 뒤쪽, 바퀴, 반대쪽 외관입니다. 외관. 저희 스타리아는 이제 검정색상 차이고요. 저 스크래치는 <laughs> 차의 이 밑면부터 이 미터가량 높이 되는 위에까지 <laughs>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어, 진짜 딱 한 달이 안 됐죠. 제 인생의 첫 새 차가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어, 불과 한 열흘 만이죠. 제 인생의 첫 새 차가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제 인생의 첫 새 차가 사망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아이고,
오 년 할부인데, 오 년 할부인데 일 회분을 아직 납입을 안 한 새 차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주세요. 저는 시월 십일 처음 우리 스타리아가 모래에 빠져 레카에 실려간 달, 시, 시, 실려간 날 당시 레카 직원이 저에게 한 말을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당시에 레카가 두 대가 왔었고요. 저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와, 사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기는 사륜차 아니면 절대 오지 말라고 써있을 텐데 블로그에서 못 보셨나요?
그 말도 있었잖아요. 돈 많으신가 보네. <laughs> 아, 돈 많으면 그래도 돼. <laughs>
<laughs> 자, 저는 잘못된 정보와 도발적인 성동, 선동질로 새 차를 망가뜨리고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은 왕쥬님이 이 재판을 통해 마땅한 형벌에 처해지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새 차를 망가뜨려서 죄송합니다.
사과는 저한테 하셔야지.
죄송합니다, 기철님. 새 차가 많이 망가진 데에는 네, 제 잘못이 어, 큽니다. 지금부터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네.
운전 누가 하셨죠?
제가 했습니다.
예. 새 차 처음 뽑고 우리 놀러가는 전까지 두 번의 주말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기철님께서 바쁘다는 이유로 저희가 이 두 번의 주말 동안 놀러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또 바쁘셨으니까 그동안 제가 뭐 했겠습니까? 어? 독박육아 했습니다. 이 주의 주말 내내 드디어 삼 주째 되는 날 저희가 드디어 놀러가자라고 이제 계획을 세우는데, 계획 세우셨습니까? 같이 의견 좀 얘기하자는데 하셨습니까? 도시락을 싸서 가-, 먹을지 아니면 가서 밥을 해 먹을지 얘기하자는데 하셨습니까? 놀러 가기 며칠 전부터 제가 알아보고 어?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람도 없고 좋은 view 막 이런 거를 좀 찾다가 좀 그런 곳을 발견을 해서 어, 사고가 났지만 우리 가족 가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재판장님. 아이들도 굉장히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 돈 주고 못 사는 게 정말 비싼 거라 그랬어요. 우리 되게 비싼 경험한 거예요.
네.
저는 그걸로 됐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이렇게 재판까지 할 요게 아니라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운전 제가 했습니다.
네.
그리고 같이 의견 좀 얘기하자는데 하지 않았다. 물론 맞습니다. 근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어, 저희는 몇 주째 거의 한 달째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면 잠을 자는 사람입니다. 밤에 뭐 하자고 얘기를 해도 저는 밤에 일어난 적이 없고 항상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 꾸준하게 잠을 자, 자왔습니다.
아니 뭐 하루 이틀쯤은 안 자도 되잖아요. 뭐 한 시간 정도 늦게 잘 수 있잖아요.
아, 제, 제가 근데 <laughs> 그게 제 의지가 아니라 애들을 보통 누가 재우죠?
같이 재우죠.
같이 재운다고요? 보통은 제가 재우거든요. 재우다 보면 저도 모르게 잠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막 일하고 이러도, 그리고 뭐 그러다 보면은 이제 말하지 않은 게 아니라 말할 시간이 없었다. 말할 시간이 없어서 제가 왕쥬님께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 우리가 말을 못했으니까 여보가 원하는 대로 다 가자. 이렇게 말, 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했었죠.
이제 여행 당일날 아침에 저희가 약간의 다툼이 있었어요. 어, 그래도 차크닉 가서 뭐 고기나 좀 구워 먹을까? 라고 의견을 냈는데 이걸로 그냥 막 갑자기 막 분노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왕쥬님이. 내가 여-, 여태까지 내가 너랑 얘기를 하려고, 어? 아, 그래서, 아, 알겠다. 그러면은 고기 안 구워 먹어도 된다. 네가 계획해놓은 거 그대로 가자. 라고 하고 저희는 여행을 떠났어요. 목적지는 그 내리막길 밑에 있었고요. 저희는 그 위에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내리막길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했더니 왕쥬님이 차에서 딱 내리셨어요. 저에게 이런 선동질을 시작을 하죠. 아씨, 야, 될 것 같은데? 못하겠어? 쫄려? 무서워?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도발을 하는 겁니다.
아, 그놈의 자존심! 본인이 본인 생각대로 어 내가 이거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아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네, 근데 그 말을 듣고 안 데려갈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자존심의 문제죠.
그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날 아침에 이미 왕쥬님의 계획이 조금 틀어졌다고 엄청난 대노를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목적지가 아예 바뀌는 그런 엄청난 계획에 차질이 생긴다? 이러면은 전 그날 어떻게 될지를 모를 심정에 내려간 것입니다. 물론 제가 운전대를 잡고 내려가기는 했지만 반은 제 의지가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왕쥬님 속으로 안 될 거란 거 알고 있었는데도 선동하신 겁니까? 라고. 저는 진짜 될 줄 알았습니다. 이게 조금 험한 길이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를 못 내려갈, 이게 뭐 경사가 깊은 것도 아니었고 그냥 이렇게 좀 자갈 좀 있고 약간 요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전 진짜 내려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이제 내려가면서 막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내려가자마자 이제 푹 빠진 거죠. 이어서 이 좀 의견을 얘기를 하자면 오전에 좀 싸웠다 그랬잖아요.
네.
이게 제가 계속 얘기를 하자 그랬어요. 여보, 우리 이번에 가는데 어떻게 할까? 뭐 어디로 갈까? 뭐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밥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요. 우리 가서 점심 먹을 건데 점심 어떻게 도시락을 싸갈까? 아니면 가서 뭘 만들어 먹을까? 막 얘기를 하는데 의견을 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아, 너무 가가지고 막 번거롭게 막 이렇게 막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고기를 샀어요. 사가지고 여기에서 약간 두루치기 같은 거를 이제 요리를 해서 도시락을 쫙 싸가지고 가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요리를 하려고 이제 다 후라이팬 꺼내서 이제 주먹밥 만들고, 그리고 이제 고기 이제 두루치기를 만들려고 고기를 딱 꺼냈는데 이거 그냥 가서 구워 먹자. 왜 이거 여기서 이걸 직접 만들어서 가? 고기를 챙기려면은 집게도 있어야 되지, 가위도 있어야 되지. 이거를 미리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미 짐도 다 챙겨놔고 그 전날 이제 와서 얘기를 하니까 제가 여기에서 첫 번째 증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행 가기 전날 보이시죠? 여기 짐 챙기는 거?
네.
이거 제가 스타리아 끌고 사무실까지 가가지고 짐 챙기고 요거 할 때 뭐 하셨어요? 주무시고 계셨어요. 편의점 가서 이거 사고 있었어요. 이 시간에.
<laughs> 이런 건 또 언제, 언제 치웠습니까?
<laughs> 이제 가서 이제 먹을 거 막 이렇게 쭉 사고 막 이러고 있었습니다. 주무시고 계셨어요. 긴 근데 접시라던가 주먹밥이라던가 준비는 왕, 지철님이 하셨나요? 왕쥬님이 하셨나요? 제가 다 했습니다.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습니까? 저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저라고 망가뜨리고 싶었습니까? 망가뜨리고 싶지 않았어요. 저도 굉장히 깨끗하게 이쁘게 잘 쓰고 싶었고. 근데 그 돈이면 더 나은 제주도 여행 갈 수 있지 않나요? 저희 이번 이 여행 기름값 빼고 그런 거 말고 이제 식비 이런 거 다 다 통틀어서 만 삼천 원밖에 안 썼어요.
아, 차 수리비 값은 얼마나 올까요?
네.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전날 가서 저렇게 즐겁게 놀 수 있었던 것은 물론 뭐 왕쥬님이 그 장소를 잘 찾은 것도 있지만 그 이전에 제 성격이 좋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본인 차였다 거는 스타리아 물론 다쳐서 좀 마음이 아프기는 했지만 이런 걸로 화내는 그 소심한 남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 차가 아니라 왕쥬님 차였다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아, 생각만 해도 열받네.
저는 이 망가진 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 왕쥬님을 고소를 하고 어느 정도 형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보고 고소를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어, 지금 다시 봐도 열이 받는데요. 어, 이 스크래치 난 자동차를 보면서 저렇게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빨이 몇 개인지 셀 수 있을 정도로 환하게 웃으면서.
즐거웠잖아요. 행복한 겁니다. 기스는 났지만 이게 바로 어?
자,
우리의 경험이고 우리의 추억이다. 그런 마음에 저는 이제 기쁜 마음으로 사진을 찍어서 증거를 어, 남겨둔 거죠.
자, 이, 이어서 그리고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사진은 외관밖에 없습니다. 외관. 저기 저 바닥이 얼마나 긁혔을지, 저 밑에가 무슨 엔진이 고장났을지는 아직 몰라요. 여기, 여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게 레카가 한 대가 아닙니다. 여기에 한 대, 그리고 여기에 한 대, 총 두 대를 이용해서 끌려 나갔어요. 검정색 이 고급진 차가 지금 며칠도 안 돼서 하, 지금 다시 봐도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이거 아까 그 레카, 레카가 첫 번째 여행이었고 두 번째 노지에 갔을 때 그때 이제 기스가 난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영상이냐면 저희가 그날 여행을 가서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브이로그를 찍고 이렇게 돌아오는 길에 여기가 엄청나게 좁은 길인데 여기를 이렇게 가면서 옆에 있는 나뭇가지랑 막 이런 거에 막 부딪혀가지고 기스가 엄청나게 난 거거든요. 보십시오. 빨리 열어. 열라고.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laughs> 아니,
어? 이 기철님의 행복한 웃음소리, 즐거운 웃음소리 들리십니까?
자,
우리는 같이 행복했습니다. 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우리 같이 즐거웠고 같이 행복했습니다.
아니, 아니 자꾸 즐거웠으면 됐다 이런 식으로 논점을 바.
즐거우면 된 거죠. 어, 한 번뿐인 인생.
즐거운 건 즐거운 거고요.
어? 즐겁게.
새 차가 망가진 건 망가진 거예요.
망가졌지만 즐거웠지 않습니까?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아니, 네, 네.
여기서 우리 한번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면서 질문을 가져보는 시간을.
수리 견적은 얼마나 나왔나요? 사실 견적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왕쥬님 이번에 새로 산 컴퓨터 기철님이랑 게임하다가 기철님이 부셨어요. 재밌었으면 웃어 넘기기 가능? 연승했으면 가능.
<laughs> 네.
마지막으로 최후의 변론 한 번씩 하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가서 분명히 뭐 좋은 추억도 만들었고요. 어, 또 즐거웠습니다. 다만 사고가 난 건 난 거고 이거에 대해서 어, 전혀 뭐, 뭐가 없었어요. 그냥 웃어 넘어갔죠. 지금 이 순간이라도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형벌을 좀 내려주신다면 이제 우리 지연이가 조금 더 반성하고 앞으로 노지를 찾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사륜은, 사륜 아니면은 뭐 진입금지 이런 문구를 잘 보지 않았을까요? 또 저렴하고 좋은 곳 자주 놀러 갈 수 있게끔 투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어, 한 번뿐인 인생 재미있게 즐겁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짧고 굵게 사는 게 중요하죠. 저희는 정말 굵은 경험을 한 겁니다. 이상입니다. 자, 오늘의 벌은 스쿼트, 스쿼트 형량 스쿼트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오십 개 요렇게 스쿼트로 진행을 할게요. 스쿼트. 자, 와, 역시 이거는 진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아, 역시 이게 형벌을,
최고 형량이 또 나왔어요.
아 근데 이게
누구에게 벌을 줄까요? 자, 그러면은 오 초 세고 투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역시 정의는 승리한다.
제가 졌네요.
자.
진짜 압도적이네. 이게 진짜 내가 잘못한 거냐? 항소할까요?
<laughs> 뭘 항소가 어딨어 여기서.
<laughs>
맞지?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만 천이십칠 판결하겠습니다.
아, 맞다.
원고 기철은 망가진 새 차를 불쌍히 여겨 무죄를 선고하며 피고 왕쥬는 새 차를 망가뜨린 죄로 스쿼트 오십 개 형에 처한다.
<laughs> 하나, 둘.
탕탕탕.
오, 자세 좋네. 열일곱.
스물넷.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오십 개. 으아, 씨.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오십. 아!
아, 나 못 봤는데 다시 해.
개소리야.
<laughs> 저 사실 진짜로 어, 물론 스타리아가 그렇게 돼서 조금 막 속상하기는 하지만 막 사실 막 그걸로 진짜 막 뭐라고 한 적도 없고요.
음.
막 진짜 막 스트레스 받아서 막 속상해 하지는 않았어요.
맞아요. 우리 원래 기철이가 약간 좀 성격이 좋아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또 방송이라고 내가 그랬지만 성격이 좀 좋아서 이 상황에서 여보가 내 남편이라 정말 다행이다. <laughs> 다른 사람이었으면 진짜 엄청 화냈을 텐데 어 여보가 내 남편이라 진짜 다행이다. 제가 이 얘기를 또 했거든요. 어, 다행히.
물론 이거 생각하는 사람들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어, 지연이가 말한 그대로 어차피 언젠간 기스나고 차는 어차피 바꾸고 물론 중고로 팔 때 값을 좀 덜 받겠지만 뭐 그, 그것보다 뭐 더 많이 벌면 되니까.
음. 네. 아무튼 저희 이제 재미있게 하려고 어, 한 거니까 여러분도 그렇게만 생각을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